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매력적인 흰색 바디의 대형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성비 대형차를 논할 때 빠지지 않는 더 K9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지만 이렇게 굉장히 귀한 흰색 바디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오늘 굉장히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대형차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 이천이십일 년형 기아 더 K9 삼 점 팔 플래티넘 원 차량입니다. 봄 날씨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완전 무사고의 K9 차량 준비되어 있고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 컬렉션과 함께 썬루프가 또 추가되기 때문에 날씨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내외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한 환경에 대형차 찾으셨다면 이 차량 선택하셔도 후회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실내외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차량 실 넘버 일일구 마의 사일일육 직접 보유하고 있는 실매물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 일단 먼저 확인을 해볼 텐데요. 스포티 컬렉션에 추가로 조금 더 입체적인 모습의 전면부 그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흰색 바디 대형차, 거기에 이 케이나인만큼은 유독 더 흰색이 어울리는 화이트 바디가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유려한 라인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전면부 turn signal 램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역동성 있게 움직이는 아주 멋스러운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 중입니다. 또 스포티 컬렉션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플래티넘 원 기본 사양에는 굉장히 멋이 없는 휠이 들어가지만 이렇게 추가 옵션으로 멋스러움을 조금 가미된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는 더 K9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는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타이어 트레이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이 더 K9 차량 자체가 굉장히 가성비를 논할 때 정말 빠지지 않는 모델이죠. 많은 분들이 이제는 다 아실 겁니다. 동급 차량 대비해서 이 차량이 얼마나 저렴한지, 하지만 옵션이 얼마나 풍부한지, 또한 주행 질감, 하차감, 모든 것이 정말 완벽한 차량이 이 더 K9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도 정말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뒤에 휠 깔끔하게 복원 맞춰놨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어우, 뒤에는 더 많이 남아있습니다. 약 팔십 퍼센트 정도로 거의 뭐 신품급 타이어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유리막 코팅과 발수 코팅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자, 지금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는데요. 워낙 예쁜 흰색에다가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으로 만나보실 텐데요. 정말 영롱합니다.
아름답다는 표현이 여기에 딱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짝반짝 비치는 이 도장면 상태가 이 차량이 얼마나 관리가 잘 되어 있는지, 최고차에서 이 차량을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사용하시기에 불편함 없게 이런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알짜배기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륜은 빠져 있지만 그래도 시내에서 타시기에 뭐 전혀 부족함 없고요. 후륜 베이스 차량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굉장히 뛰어난 대형차 찾으셨다면은 이 차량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면부부터 후면부까지 단차 없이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이니까 깨끗한 화이트 바디의 대형차 찾으셨다면은 이 차량 꼭 한 번씩 고려해 보셔야 되는 아주 특급 매물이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고요. 흰색 바디뿐만 아니라 상단부에 보시면 썬루프가 또 추가되어 있어서 개방감 느끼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보기 드문 옵션의 조합이죠. 흰색 바디의 대형차, 거기에 썬루프까지 들어간 대형차라면 선택을 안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자신 있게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니까 문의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줄로 뻗은 데이라이트 굉장히 멋스러움을 자아내고 있고요. 옵션 또한 굉장히 기본적으로 훌륭한 차량이죠. Around view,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레이더 센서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반자율주행 가능한 차량이니까 운전보조 옵션 그리고 편의 옵션들 기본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차라는 거 다시 한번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또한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상태로 만나보실 텐데요. 실내 클리닝 요즘에 제가 많이 말씀드리고 있죠. 아주 깔끔한 상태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셔가지고 가족들이 타시기에 편안한 차, 가족들이 타시기에 쾌적한 차량, 이 차량 적합한 차량입니다. 메모리 시트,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하단부로 이렇게 와보시면 크롬으로 마감된 윈도우 조절 버튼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굉장히 관리가 편한 검정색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시기 좋은 차량이죠. 외관에서 느껴지는 멋, 실내에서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크래쉬 패드 부분에 보험 할인 혜택 받을 수 있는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기능 보실 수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자, 핸들로 넘어와서 또 크롬이 정말 아낌없이 사용된 이런 부분들이 사실 가성비를 논할 때 빠지면 안 되는 부분이죠. 아낌없이 재료가 많이 들어간 고급스러운 K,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차간거리 설정으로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들 꼭 참고하셔서 보험 할인 혜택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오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K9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이만까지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죠. 넉넉하게 보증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사이드뷰 모니터가 이렇게 양쪽에 적용 중이어서 안전보조 옵션이 또 하나 가미된 편안하게 안전하게 타실 만한 차량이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의 내비게이션 적용 중인데요. 일단 K 나인은 기본적으로 터치가 가능합니다. 직관적으로 사용하시기에 불편함이 없는 터치스크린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Around view 화질 굉장히 뛰어나죠. 가이드라인도 움직여주기 때문에 주차 걱정 없습니다. 편안하게 사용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센터 fascia 부분에도 정말 잘 정돈된 버튼 배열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송풍구 에어 벤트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버튼 배열들도 이 K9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양쪽에 통풍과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사용 가능하고요. 밑에 무선 충전 패드 독립적으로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컵 홀더 이 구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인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드 그레인 까진 부분 없습니다. 클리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전자기어봉도 그립감 좋게 사용하시기가 편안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요. 고래를 모티브로 만든 차량입니다. 이 라인들이 정말 딱 보고 있어도 고래를 연상시키고 있죠. 굉장히 유려한 라인의 실내를 또 보고 계신데요. 외관만큼이나 이 실내 디자인 또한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조수석 시트도 아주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자, 상단부에 썬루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형차에서 굉장히 보기 드문 옵션인데요. 거기에 화이트 바디의 썬루프이기 때문에 이 개방감 그리고 만족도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옵션 중에 하나라는 거 설명을 드리겠고요. 뒷자리도 기본적으로 옵션 뭐 열선 시트라든지 프론트 전동 시트 움직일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으니까 뒷자리도 한번 넘어가서 옵션 공간 여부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뒤에 사이드 부분 마찬가지로 생활의 흔적을 제외하고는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으니까 시트 컨디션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전좌석 모두 이중접합 차음글라스 적용이 되어 있고요. 햇빛 차단 효과, 거기에 방음 효과, 안정성까지 고려한 이중접합 차음글라스가 적용 중이라는 점. 자, 양쪽에 삼 단으로 열선 시트가 또 준비 중입니다. 추운 겨울날 지금 같은 날씨겠죠. 없어서는 안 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열선인데 열선 시트 따로 독립적으로 준비 중이고요. 프론트 시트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뒷자리에서는 공간 넉넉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그 다이얼 준비 중이기 때문에 앞좌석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뒷자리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미니 디스플레이로 공조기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직관적으로 온도 조절까지 쾌적하게 활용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뒷자리를 배려한 양쪽에 옷걸이가 준비 중이고요. 자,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넉넉한 차량입니다. 대형차 휠베이스가 굉장히 긴 차량이라서 이렇게 넉넉한 공간들 확인해 보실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후륜 차량이기 때문에 편안한 안정성까지도 생각을 하신다면은, 편안한 차량으로 선택을 하신다면은 이런 차량들 선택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금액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더 K9 차량 한 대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달릴 만한 요소가 많은 차량이죠. 외관에서 느껴지는 스포티 컬렉션의 품격 있는 모습과 개방감 느끼기 좋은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어서 대형차지만 달리는 맛을 느낄 수 있는 대형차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차량 이천이십일 년형 기아 더 K9 삼 점 팔 플래티넘 원 차량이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이 차량 오늘 최고차에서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구백사십만 원입니다.
자, 이천만 원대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호사스러운 차량이 이 더 K9 차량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남아있는 보증뿐만 아니라 풍부한 옵션까지 가득가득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가성비 좋은 대형차 선택하실 때 더 K 나인만한 차량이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대형차 찾으실 때 요즘에 최고차 정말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무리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내 차다 싶은 차량이나 아니면 상담 받으실 차량이 있으시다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자세하게 친절하게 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차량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최고의 차량만 판매하고 소개시켜드리는 최고차 최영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